기계소프트웨어개발 십칠 차시부터 십구 차시의 응용 동작 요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해당 과제는 십구 차시 기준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참고로 십구 차시에는 금속이 세 개가 적재되었을 때 전체 사이클은 리셋한다와 같습니다. 그러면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피비 투를 눌러서 본 사이클을 작동을 시킨 다음에 나중에 이 해당되는 피비 포를 눌러보고 일시정지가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중간에 이 피비 쓰리 버튼을 눌러서 라인 변경을 시켜본 다음에 금속과 비금속 처리 방식이 바뀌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피비 투를 눌러보겠습니다. 비금속은 D실린더에 의해 배출이 됩니다. 그리고 금속은 컨베이어 끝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이 번부터 피비 쓰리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금속이 컨베이어 끝에 저장이 되는 게 아니라 D실린더에 의해 분류가 되겠지요. 다음과 같이 분류가 되었습니다. 자, 또한 피비 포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모든 실린더가 후진하고 적색 램프가 깜빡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비 포를 다시 이걸 돌려서 떼는 순간 모든 사이클이 정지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동을 시켜보고 다음과 같이 움직이다가 피비 포를 누르는 순간 일시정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실린더가 정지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거를 떼는 순간 전체가 리셋이 되었습니다. 피비 포를 이용한 일시정지와 그리고 전체 초기화 처리 방식을 배워보고 이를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